당신만이 저의 잘못을 용서하시나이다. 그리스도님 참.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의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 유다 이스가리옷이라는 자가 수석 사제들에게 가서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은돈 30닢을 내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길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도성 안으로 아무개를 찾아가 선생님께서 나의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너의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축제를 지내겠다 하십니다 하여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12 제자와 함께 식탁에 앉으셨다. 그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근심하며 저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와 함께 대접에 손을 넣어 빵을 적시는 자, 그 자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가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가 그렇게 말하였다 하고 대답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오늘 해외에서 선교 활동을 하시는 한국 외방 선교회 후원을 위한 미사입니다. 여러분 입구에 아마 이 계간지 계절마다 한 번씩 나오는 이 소식지 나올 겁니다. 해돋이에서 해넘이까지라는 책인데 제가 이 미사 때는 항상 이 내용을 좀 인용해서 읽어드리긴 합니다. 근데 오늘은 성주간이고 또 독서와 복음에서 울리는 메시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좀 다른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이 외방 선교에 대한 그 소식은 가시면서 한번 꼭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장례 미사를 하게 되면 특히 본당에 영안실이 있는 빈소가 있는 본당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거기 가면 꼭 제가 뭐라고 얘기해 주냐면 상주로서 좀 기준을 지켜라. 그러니까 친인척들이 특히 어른들이 와서 장례는 이렇게 치러야 된다, 저렇게 치러야 된다 이런 말 하면 듣지 마라. 당신이 상주이기 때문에 또는 당신의 가족이 상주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 사람 말에 따라야지 이게 이렇다 저게 저렇다 그러면 그 안에서 장례 치르는 가운데서 상당히 갈등하게 되고 서로 싸우게 된다. 그리고 당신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들은 평소에 당신들한테 이만큼도 도움 주지 않은 사람들이다. 괜히 그날 장례 예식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에 휘둘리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제가 꼭 해줍니다. 왜냐하면 그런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사순절 동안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저는 사순절 기간이기 때문에 영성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나의 부족함도 많이 발견했지만 또 요 시기에 또 아버님께서 편찮으셔서 사실 고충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아픈 거는 조금 이렇게 한 며칠 이렇게 혼란스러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리가 돼가고 또 아버지 곁에 계신 제 여동생이나 또 우리 아버지의 동생 그 고모가 잘 챙겨주셔서 조금 한 짐을 들었습니다. 동생이 오빠 지금 안 와도 된다. 좀 더 중요할 때 와라. 그래서 이제 부활절을 맞이하고 들어가게 된 거죠. 근데 그 와중에 가까이 있으면 내가 정리를 할 텐데 내가 정리해주지 못한 게 있어서 되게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동생 같은 경우는 엄마랑 아버지랑 이제 갈등 때문에 헤어지시게 되고 헤어지고 난 뒤에 또 엄마를 따라서 살았거든요. 한 30년 넘게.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를 이제 찾게 된 게 아버지 이제 병을 듣고 가서 이제 찾은 거죠. 그 충격이 상당히 클 겁니다. 오랫동안 아버지 그늘 밑에 있지 못했던 섭섭함도 있을 거고요. 혼란스러움도 있을 거고 또 그랬던 아버지가 이제는 한 6개월 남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것도 혼란이 컸을 겁니다. 그리고 여동생은 시어머니도 지금 그 와병 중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누워 계시고 그 대소변을 받아내야 되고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남편은 여동생으로 하여금 어머니 지금 밥 좀 챙겨드리라, 어머니 좀 씻겨드리라 이 요구를 지금도 계속합니다. 근데 또 여동생은 여동생대로 재치를 발휘해서 아버지한테 갔다가 또 시어머니한테 갔다가 이러고 있거든요.
또 우리 고모도 이제 원래 아버지하고 저희 그 할아버지가 같은 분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아버지가 다르고 고모의 아버지가 다릅니다. 엄마만 같은 엄마인 거죠. 그래서 오랫동안 좀 이렇게 소원했었습니다. 소원했다가 아버지가 이제 힘든 와중에 있으니까 고모가 이제 그래도 친동생이니까 가서 이제 챙기시고 살피시고 지극정성으로 도와주시는 겁니다. 근데 되게 그 항암을 하게 되면요, 아니면 오랫동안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섬망 증세라는 게 옵니다. 섬이 무슨 섬자냐면 헛소리할 섬, 망은 노망들 망자를 씁니다. 아주 안 좋은 표현이죠. 그래서 병원에 계시는 분들이 대개 암 환자들이 나는 암 아닌데 누가 나를 여기 가둬놨다, 이 사람들이 나는 여기 아프지 않은데 자꾸 엉뚱한 걸로 치료한다, 뭐 이런 얘기, 누군가 나를 지금 죽이려고 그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버지도 그런 게 오십니다. 오시고, 이게 치매하고 다른 거는 치매는 계속해서 이제 그때부터 계속 그렇게 정신이 없는데 섬망은 환경만 바뀌면 이랬다가 또 환경이 좋아지면 저랬다가 이렇게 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병원에 있을 때는 병원이 싫으시니까 자꾸 그런 얘기를 하시고, 또 집에 이제 모시고 이제 표적치료 항암 알약만 하나 드시면 되니까 그거 할 때는 상당히 또 좋아지셨습니다. 그래서 동생에 대해서도 고마운 얘기, 고모에 대해서도 고마운 얘기, 또 저한테 하는 말도 아, 우리 아버지 정말 선비 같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참 이렇게 마무리를 참 잘하시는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근데 고모도 코로나 바이러스 오미크론에 걸리고 동생도 오미크론에 걸려서 제가 가기 전에 잠시 요양병원에 모셨거든요. 거기에서 또 한 2, 3일 지나니까 병원에다가 그런 말을 하고, 또 친인척들 중에 평소에 가깝지 않은 친인척들 중에 아버지가 연락 가능한 분들한테 전화해서 내 동생이 나를 가뒀다, 그리고 뭐 우리 고모가 뭐 어떻게 했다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럴 수 있겠지, 뭐 섬망 증세가 있을 수 있으니까 라고 이해하는데 며칠 전부터 계속 그 친인척들한테 전화가 오는 겁니다. 시차가 다르니까 새벽녘에 전화 오고 카톡 오고 이러면서 그 하는 말이 동생이 그렇다는데 고모가 그렇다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화가 확 나는 거죠. 당신들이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이만큼이라도 언제 생각해 준 적 있냐? 그럼 당신들이 우리 아버지한테 지금 찾아가 보기는 하겠느냐? 저한테 입대는 말이 뭐냐면 지금 요양병원에는 면회가 안 되지 이러면서 말을 겁니다. 안 가겠단 말이거든요. 자기들이 그런 몫을 하지도 않을 거면서 열심히 정말 헌신적으로 하는 사람들을 욕보이는 겁니다. 그거. 오늘 독서 말씀 보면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 고모가, 우리 동생이 그렇게 모욕을 당하면서도 신경 쓰지 않고 해주는 겁니다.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있으면은 그러지 마세요, 그거 아닙니다 라고 해줄 수 있지만 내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막 부하가 터져 나오는 겁니다. 사람이란 존재가 정말 과연 믿을 만한 존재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게 이제 화가 막 치밀어 오르니까 한동안 조금 정신이 많이 어수선하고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내 동생만 겪는 게 아니라 또 우리 고모만 겪는 게 아니라, 아, 예수님도 그랬구나, 예언자들도 그렇구나, 우리들이 진정한 십자가의 삶을 산다는 것은 내가 그렇게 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그것, 이게 가장 큰 십자가구나. 내가 당사자가 아닌데도 사실관계를 아는 내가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속이 이렇게 상한데 본인들은 과연 어떨까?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그 얘기를 들어도 그래요, 지금 선망증세니까 이해를 하고 입을 다물고 있는데 그걸 또 이 사람한테 말을 옮기고 저 사람한테 말을 옮기고 소문을 주워 물어 나르는 그 사람들은 도대체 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본당 교우들이 저한테 묻습니다. 미사 때마다 우리 아버지는 이유복 피데스인데 김문주 말가리타가 누구냐고 <laughs> 묻습니다. 근데 그분이 누구냐면 아버지가 계신 곳에 일하는 곳에 아파트에 사시는 신자분입니다. 그분이 이제 신자분이 남편분이 그 대학병원 교수님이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병환을 제일 먼저 저한테 알려주셨고, 제가 가지 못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받을 수 없는 혜택을 그 병원에서 누리도록 도와주셨거든요. 그분한테도 아버지가 싫은 소리 하더라고요. 그분한테 직접은 안 했겠지만 이 사람이 나를 속이는 것 같다고, 이 사람이 나를 병 아닌데 이 병원의 이익을 위해서 나를 입원시킨 것 같다고. 그래서 더더욱 기도합니다. 너무 그 사람한테 고맙기도 하지만 또 그분한테 죄송하기도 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해명이나 사과가 아니라 신부로서 해드릴 수 있는 기도밖에 없어서 긴 얘기 안 해도 제 정서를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나도 남한테 그렇게 몰이에 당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나도 그렇게 수치감을 느낄 일이 없었을까? 그랬다면 여러분들 지금 십자가를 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삶을 따랐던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누군가에게 그렇게 십자가를 지우진 않았던가? 없는 말을 지어내서 그 사람에게 모욕감을 주게 하거나, 아니면 사실관계를 떠나서 좀 진지하고 좀 어른스럽게 좋지 않은 소리를 옮기지 않는 게 좋은데 그런 것들을 쉽게 입에 물고 날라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내가 흐리지 않았던가.
예수님이 제일 고통스러워하셨던 건 뭐냐면 십자가에 이렇게 못 박히는 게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 내가 언젠가는 희생될 걸 알면서도 그 아는 것을 모르는 척 해주는 것, 그게 제일 고통스러웠다 그럽니다. 여러분들도 뻔히 알지만, 저 사람 문제인 줄 알지만, 저거 나쁜 것인 줄 알지만 그걸 가지고 따지지 않고 그냥 이렇게 마음속에 그냥 담아두는 거, 성모님처럼. 그 정말 힘든 겁니다. 여러분들 자식 키울 때 특히 자식이 거짓말 이렇게 하는 거 어른으로서 금방 알지 않습니까? 그래도 담아주는 것 얼마나 힘든 겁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을 겁니다. 여러분 또한 그러했을 겁니다. 그때 담아주시고 받아주시고 수치를 당해도 모욕을 당해도 내 수염을 뽑아도 얼굴 가리지 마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우리를 다시 복권시켜 주신다는 믿음을 이번 성주간 통해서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